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의 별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인데요. 정국이 그래미 어워즈 수상에 대한 간절함을 밝혔습니다. 아마존 뮤직은 지난 11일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방탄소년단의 인터뷰 영상을 공개했는데요. 방탄소년단은 이번 인터뷰에서 최근 그래미 nomination, 코로나19로 인한 격리 기간 동안 생긴 새로운 취미들, 다이너마이트의 새로운 크리스마스 버전 등에 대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인터뷰에서 진행자 덤파운데드는 이루고 싶은 또 다음 목표는 무엇인가에 대한 질문을 던졌습니다. 이에 정국의 답변은 일단 지금 상황에서는 코로나가 종식이 되었으면 좋겠고 아미도 그렇고 저희도 그렇고 항상 건강했으면 좋겠다라고 말하며 누구보다도 먼저 아미를 챙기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앞서 정국은 막내이지만 한 가정의 아버지 같은 느낌으로 항상 어떠한 인터뷰에서든 아미들의 사랑을 드러낸 바 있으며 질문을 받으면 항상 머릿속에 1순위는 아미인 듯 매 순간순간 아미들을 걱정하고 위로하고 사랑하는 모습들을 보여준 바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이어 또 하나 바란다면 그래미 수상이 되면 얼마나 좋을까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라며 그래미 수상에 대한 소망을 드러냈습니다. 이번에 방탄소년단 그래미 어워즈 수상 무조건 해야겠죠. 자, 이어서 두 번째 소식입니다. 정국의 솔로 두 곡과 자작곡이 미국 빌보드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에 동시에 오르며 여전히 막강한 정국의 파워를 과시했는데요. 빌보드가 발표한 최신 차트에 따르면 정국의 솔로곡인 시차와 Euphoria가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에서 각각 12위와 17위를 차지했습니다. 차트에서 항상 시차와 Euphoria가 같이 오르는 모습을 볼 수가 있는데요. 그만큼 두 곡 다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지난 11월 발매된 새 앨범 Be의 수록곡이자 정국의 자작곡인 Stay가 World Digital Song Sales 차트의 2주째 4위에 이름을 올리기도 했으며 지난 12일에는 Stay가 아마존 음원 전체와 international 1위에 오르기도 했습니다. 정말 월클답습니다. 자, 끝으로 바로 댓글 이벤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짱 최고다님의 댓글인데요. 정국이 노력이 결실로 돌아오는 듯 앞으로도 건강하고 좋은 노래 많이 만들어줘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어서 캐러멜 마끼아또님의 댓글인데요. 정국이 아미사랑 대단하죠? 틱톡킹 정국이 축하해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이어서 마이유포리아 JK님의 댓글입니다. 소리 없이 묵묵하게 열심히 본업 최고, 잘하고 인기 최고임을 기록으로 증명해 보이는 우리 정국이 진짜 대단하고 멋있다. 항상 응원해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이어서 정숙김님의 댓글입니다. 정국이만이 정국의 기록을 깰 수 있구나. 축하해 라고 댓글 남겨주셨고요. 마지막으로 수수님의 댓글입니다. 틱톡 260억 세계 신기록 갱신, 역사를 써 내려가는구나. 정국의 인기와 영향력은 역시 최고다. 타임지 올해 엔터테이너 선정 축하해. 우리 정국이 자랑스러워. 항상 응원할게 라고 댓글 남겨주셨습니다. 화제가 되었던 방탄소년단 정국에 대한 소식 전해드려 봤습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들의 최애 연예인분들이나 각종 정보 기사 등을 댓글로 요청해주시면 직접 선정하여 방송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TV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